그런데 실제로 원장님들을 만나 뵙다 보면 브랜드를 보고 등록하는 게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요. 실제 학부모님들은 통계로 보시는 것처럼 학원 브랜드를 보고 아, 이거다, 등록해야지, 절대 이렇게 등록 안 하십니다. 윤하, 안녕하세요, 윤팀장입니다. 제가 여러 원장님들을 만나다 보면 영어학원 창업을 계획하는데 일 년 안에 원생 백 명 이상이 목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이 대부분 할 수 있을 것 같다, 자신 있게 단언도 하시고요. 실제로도 금방 그 목표를 달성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의 자신감의 근원이 뭔지 제가 좀 살펴봤거든요. 일단 제가 예전에 학원 운영의 사 대 요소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죠. 그 사 대 요소는 홍보, 상담, 교육, 관리였습니다. 오픈하자마자 홍보를 잘해서 상담을 오게 하고, 상담하면 높은 확률로 등록시키고, 등록한 학생들은 좋은 강의력과 좋은 커리큘럼으로 잘 교육시키고, 꾸준한 학부모 관리, 학생 관리, 선생님 관리해서 계속 성장시키고, 진짜 이 네 가지를 잘하면 학원이 잘 될 수밖에 없겠죠. 백 명 이상 원생 모집이 자신 있다는 분들은 제가 봐도요, 이 네 가지 모든 영역에서 정말 뛰어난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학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분석을 한 거고요. 실제로 학부모님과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학원을 선택하는지 궁금해서 한 통계조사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걸 원장님들과 같이 보면서요, 제가 뭐 결론을 짓는다기보다는 원장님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학부모들의 학원 선택 인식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 내용인데요. 입시학원에서 영어학원으로, 영어학원에서 입시학원으로 수강 중인 학원을 변경한 이유에 대해서 분석한 자료입니다. 총 삼십 가지의 이유 중에서 선택을 하게 한 것이고요. 굳이 뭐 영어 과목이 아니어도 참고할 부분은 많아 보이고요. 학원을 변경한 이유에 대해서는 비율이 십 퍼센트가 넘는 항목은 없었는데, 이는 학원을 변경하는 이유가 특별히 한 가지 이유만으로 결정되는 것은 아니라 할 수 있다 라고 써있는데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일 위는 아이가 다니고 싶어 해서가 차지했네요. 백분율은 구 점 오육 퍼센트고요. 이건 초등이라면 아마 이제 학부모님이랑 같이 학원에 가서 상담을 받았는데 아이가 원장님이 마음에 들거나 아마 학원에 이미 다니고 있는 친구들의 얘기를 듣고 엄마 나 저기 다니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한 걸 수도 있겠네요. 이건 상담과 뭐 학생 관리, 학부모 관리가 연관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위는 외국어 능력 향상을 위해서가 차지했고 백분율은 팔 점 일구 퍼센트네요. 다른 과목 학원이라면 그 과목의 능력 향상을 위해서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이것도 생각해보면 상담할 때 실력이 늘겠다라는 확신을 원장님이 주신 걸 수도 있겠고요. 학원에 이미 다니는 학생의 성적이나 실력이 실제로 올라간 걸 친구나 학부모님께 전해들은 것일 수도 있겠네요. 이건 뭐 상담, 교육, 관리 모든 것이 영향을 끼친 것 같네요. 삼 위는 학부모 본인의 권유로가 차지했네요. 백분율은 칠 점 삼구 퍼센트고요. 이건 어머님이 학원 광고를 보고 좀 검색이나 조사도 해보고 적극적으로 알아보신 케이스 같죠? 그리고 물론 주변 지인에게 학원을 추천받은 분도 있겠네요. 이건 홍보, 뭐 학부모 관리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사 위는 내신 성적 향상을 위해서이고 육 점 사팔 퍼센트를 차지했네요. 이건 이 위에 있었던 외국어 능력 향상을 위해서와 조금 중복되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다른 게 실용영어 실력보다 뭐 입시 성적보다 학교 성적을 위해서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예전 자료인데요. 참고하실 게 수능 외국어 영역이 절대평가로 전환이 되면서 변별력도 떨어지고 실제 대학 입시에 수능 영어의 반영 비율이 극도로 낮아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즘 영어는 내신의 영향이 더 커져서 지금으로서는 더 중요한 요소 같습니다. 다음으로 오 위는 다른 학부모의 권유로가 차지했고 백분율은 육 점 영삼 퍼센트네요. 이야, 이거는 철저히 입소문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학부모 관리가 이렇게 중요하네요. 육 위는 집과의 거리 문제로 오 점 팔 퍼센트, 이건 입지와 관련되어 있고요. 칠 위는 학원 강의 시간이 맞지 않아서 오 점 사육 퍼센트, 다른 학원들, 뭐 다른 과목들과의 시간표도 참 중요하겠네요. 팔 위는 현재 학원 선생님의 강의 방법이 싫어서 오 점 영일 퍼센트. 이건 뭐 철저히 교육의 영역으로 보여질 수도 있지만 실력이 는다 안 는다, 뭐 성적이 오른다 오르지 않는다를 떠나서 선생님이 재미없거나 싫어서일 수도 있겠죠. 정말 잘 가르치면서 학생들이 좋아하는 강사분을 찾는 건 제가 보기엔 운이 따라줘야 되는 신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이후의 순위들은 오 퍼센트 미만의 응답 비율을 차지한 것들인데요. 다 보여드리기보다는 재밌는 것만 추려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십이 위가 학원 브랜드가 마음에 들어서인데 백분율이 삼 점 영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저도 프랜차이즈에서 일하지만 저는 이거 정말 공감하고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원장님들을 만나 뵙다 보면 브랜드를 보고 등록하는 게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요. 실제 학부모님들은 통계로 보시는 것처럼 학원 브랜드를 보고 아, 이거다, 등록해야지, 절대 이렇게 등록 안 하십니다. 또 재미있는 게요, 십육 위가 학습량, 숙제량이 너무 적어서가 이 점 이팔 퍼센트인데요. 이십삼 위는 학습량, 숙제량이 너무 많아서이고 일 점 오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숙제량은 학생에 맞게 잘 조절을 해줘야겠네요. 통계의 전체적인 해석에 학원에 등록하는 데 있어서는 어머니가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학원 선택 이유로는 친구의 권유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한다. 역시 학원 최고의 홍보는 입소문인 것 같고요. 이런 해석도 있네요. 학원 간 경쟁의 심화로 셔틀버스, 매체 광고, 브로셔, 전단지 등의 광고, 학원 브랜드화 등의 광고 활동을 대대적으로 펼치고 있으나 신문, 티비 등의 대중매체를 통한 광고를 보고 일 점 구삼 퍼센트, 브로셔, 전단지 등의 광고를 보고 일 점 팔이 퍼센트, 신규 개원한 학원이라 기존 학원보다 좋을 것 같아서 일 점 오구 퍼센트로 학원 선택 요인에 광고 활동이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해석은 저는 좀 동의를 할 수가 없는데요. 선택 기준 상위권들을 다시 보면 사실상 다들 상담과 입소문의 영역이거든요. 입소문이 나려면 이미 학생이 있어야 하고 상담을 하려면 어찌되었건 홍보는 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미 많은 학원들이 있는 가운데 새로 오픈하는 학원은 초기 홍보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잘 준비해서 좋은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